오늘 다이아 다 몰고 가보자. 다이아 한 분만 더 구할게요. 다이아 계신 분들 이렇게 갑시다. 이렇게 갈게요. 정의 멤버인 거 아시죠? 아, 몰라. 아, 그래 가자. 라인 어디냐? 아래쪽 12시 방향, 아, 6시 방향인가? 6시 방향. 다이아 6분 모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비마사키대로로 다 떨어지네요. 여기 사람 많이 떨어질 것 같은데. 야, 내가 왠지 시작하자마자 죽을 각이다. 아, 지금 저 죽을 것 같거든요. 지금 님들. 야, 총 없으면 딱 달라붙어야지. 저기 우리 편이 지금 여기 총을 다 처먹처먹 하는 바람에. 야야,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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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라고. 아, 여기 여러분 여기 거기 안 와, 뚝배기 누웠어. 뚝배기 좋. 아니, 나 살려주셈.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장난치지 말라니까. <laughs> 지금 뚝배기 장난치지 말라니까. 오케이, 좋아, 살렸어. 오케이. 뚝배기 깨졌어 지금. 아, 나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아, 이 자식이 아이템 내놔 너. 갑시다. 반대편 사람이다. 사람. 아, 저격러들 때문에 사람 너무 많이 오는데? 잠깐만, 나 지금 놀이공원이냐, 야? 잠깐, 여기 놀이공원이야? <laughs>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아, 제작선님 죽었어 지금. 헐, 여기, 오, 뭐야? TT. 오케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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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겐세이. 뚝배기, 뚝배기. 아, 원펀맨. 한 방 때렸어요, 나. 오케이. 원펀맨. 아이템 내놔. 칼 내놔, 칼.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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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뭐야? 헐, 살려주셈. 제발. 나 이거 죽은 척 해야겠다. <laughs> 이게 개판이야. 아, 이게 뭐야? 이거 저격러 때문에 그런 거예요? 왜 이렇게 사람 이쪽이 많이 오지? 아니, 푸파는 총이 그나마 좀 많이 떨어져가지고 나도 총 바로 주술 줄 알았는데 앞에 건물에 그게 떨어져가지고. 알라님 보죠. 두 명 지금 두 분인가? 두 분. 뭐야? 와, 맞추고 있어. 맞추고 있어. 맞추고 있어요. 줌 안 땡긴 거 아니야? 아, 지금 땡겼네. 맞췄어요. 아까 피 흘린 거 나왔어. 아, 근데 여러분 웃기지 않아요? 푸파가 이게 연령대가 12세 이용가인가 그런데 이거는 맞추면은 피를 흘리고 돌아갈 때 바로 프라이팬 들고 뛰는 센스. 죽었다 이거. 아, 지금 구상이 없어서 아, 위험하죠? 한 대 맞으면 지금 훅 가는, 지금 다른 분은 파밍. 아, 구상 있네요. 차 소리. 지나갔어. 못 보고 지나갔어. 야, 센스. 자기가 불리하니까 굳이 안 싸우고 나무에 나무처럼. 아니, 다이아 분들 하시는 것 좀 보자. 나는 뭐 똥손 뭐 봐서 뭐해. 같이 하니까 그냥 그 재미를 보는 거죠. 지금 현재 16분은 남았고요. 킬 저거 내 거 아니지? 아니지.
아, 그러네. 킬수가 전체적으로 그렇게 높진 않은데 엄청 빨리 죽네. 태우러 가는, 합류하려고 하시는 것 같죠? 코아 알라님이랑 합류 두 분. 아, 자기장 타고 그냥 사이드로 천천히 가는 건가? 설마? 야, 그렇게 하네. 이거 진짜 제가 배그 요즘에 배우면서 요렇게 하고 있거든요. 이쪽은 사마이님, 요쪽은 코아 알라님. 알라님이라고 하죠. 앞에 지금 보급 나왔는데 내렸어요, 두 분 다. 온다. 아, 이거 좀 땡기기에는 살짝 무리됐어. 샷건. 와, 이거 봐. 이게 문제라니까. 그냥 무조건 차 타고 와서 그냥 무조건 샷건질해요. 제대로 맞으면 진짜 한 두 방에 죽거든요. 슈루탄. 와, 센스 있는 거 보소. 와우. 와우. 좋았고요. 난리 났는데? 한 명 더 있는데 저기. 앞쪽에 사람인데 그냥 바로 타네 이거를. 앞에 고라니가 인가 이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고라니 실패. 반대편. 여기는 차와 <laughs> 차와 싸우고. 고라니. 뭐야, 타는 줄 알았었어. 왜 안 죽어요? 박았는데 방금 전에? 여기는 코알라, 개판입니다. <laughs> 여기는 시마이. 코알라님은 지금 어디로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사이드로 알라님이랑 합류하려고 지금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알라님 여기 계시고 차량 사이드로 차 버린 건가? 합류 좋아. 와. 후라이팬 S 가격 좋아. 와, 저거 나눠줬죠 지금? 구상 나눠줬죠? 역시 다이아는 욕심 안 부려. 다이아는 약간 저였으면은 끝까지 안 주고 저만 처먹처먹 하는데 역시 다이아는 승리하기 위해서 나눠. 구상까지도. 참, 진짜 전에 지렸다. 나중에 구상 저거 반절 쪼개가지고 나눠 먹겠어 <laughs> 진짜. top 10 안에 들어왔고요. 지금 두 분 빼면은 지금 8분 남았어요. 상대편 적. 스쿼드 랭크전이, 저 스쿼드 랭크전 이게 처음이에요. 스쿼드 랭크전 같이 할 친구가 없어가지고 다음 생방송일 때는 프파 생방송 할 때 그 오디오 선을 제가 갖고 와서.
두혜진님 후원 1,000원 감사합니다.
우리 쏘는 거 아니지? 깜짝 놀랐네. 알라님 거 보죠. 사마님이 여기고, 야, 역시 대충 하나하나 대충 하는 게 없구만. 다 숙이면서 맵 보고. 어디 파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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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스. 옆인데 잡았죠? 한 명인가요? 잡았고 한 명 더 있는데 앞에. 과연 아, 기절 기절 기절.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돼. 자, 이거 팀 킬 안 되지 않나요? 보자. 지금 서로 아, 죽었어. 아, 이렇게 되면 알라님 하나 남았죠. 뚝배기. 지금 6명 생존이면은 두에 와 성이 2시예요?
두혜진님 후원 1,000원 감사합니다.
성이 2시도 있어요? 2시가 있나? 네이버에 쳐봐야겠다. 성이 2시가 있나요?
감사합니다. 태씨는 없지. 에이, 태씨가 어디? 태씨 있어? 어이태? 태씨가 있다고? 태씨 없어요. 아이태씨는 있지 않나요? 아이태씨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 옛날에 그 26인가 소개팅 받았던 여자 성함이 태수진이었어요. 태수진 씨. <laughs> 갑자기 뜬금없이. 아, 참고로 그분 지금 결혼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영상 편지 하나 남길게요. 영상 편지 하나 남기고 갈게요. 죄송합니다. 태수진 씨 오랜만이에요. 일단 푸파 좀 켜놓고 할게요. 많은 분들이 심심하시니까. 호주에 있을 땐가요? 제가 돌아올 때쯤에 아는 분의 소개로 소개를 받았습니다. 그때는 제가 뭐 크리에이터 일도 하지 않았었고, 뭐 직장인이었죠. 직장인이었는데 그때 소개를 받고 제 왁구가 마음에 안 들으셨는지 애프터가 따위는 없었어요. 그래서 저를 버리신 태씨입니다. 태수진 씨에게 한마디 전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비록 왁구는 좀 후달리더라도 키는 커요. 키는 184라서 키는 뭐 먹고 들어가는데 대한민국 여성분들이 키를 좀 많이 보시잖아요. 뭐 왁구는 둘째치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수많은 여성분들은 Call me. <laughs> 푸파해야 되는데 지금 뭔 뻘짓을 하고 있냐 이거. 아, 진짜. 몇 명 남았어? 4명. Top 4. Top 4, top 4. 알라님 집중. 알라님 응원해야겠다. 알라님 파이팅! 들었나? 깜짝 놀랐겠다. 막 이러면서. <laughs> 좋아, 느낌 좋아. 이거 뭐야, 총? 카구팔이에요? 아닌데? 야, 가자 이거 진짜. 알라님 할 수 있어. 알라님 할 수 있어. 저기서 2명 싸우죠? 1명 죽었어요. 1대1! 1대1! 1대1 나왔죠? 1대1 나왔어 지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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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김호팀! 우! 나 플래티넘 됐어? 아닌가? 아니네. 골래기가 다이아 3명 들면 1등을 할 수, 제가 초반에 한 게 없을 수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만 잠깐 그 어그로 있잖아요. 이렇게 뛰면서 어그로 하는 거. 그 어그로가 지렸지 솔직히.
Shut up, Malfoy.
거기서 애들 어그로 끌려가지고 저격러들 다 들어오고 한 5명 죽었잖아요. 야, 지렸다 진짜. 자, 그래서 오늘 많은 분들이, 어리신 분들이 원하는 푸파파파파파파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약속이 있어서 좀 나가봐야 돼서 그리고 자극전장 한글판이 나오면은 좀 많이 해보는 걸로 하고, 한글판 나와도 아마 푸파를 이기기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게, 자극전장이 그 상황이 높아가지고 좀 끊기거나 잘 안 돌아갈 거야. 그러면 결국에 다시 또 푸파를 한다는 소리고. 자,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 테드TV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laughs> 아, 오늘 재밌었다. 잘하네.